마가복음 15장 25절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랬고, 33절 시작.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했다 그랬습니다. 그래 나요? 그러면 <laughs> 한 7분 정도 되는데
그래도 안 나오면 죄송합니다.
<laughs> 또 이래도 안 나오고 저래도 안 나오는 거는 안 나오는 거예요. 유튜브에 있으니까요. 유튜브에서 보세요. 유튜브에 보면 고난의 십자가, 십자가 고난 치면 뜨는데 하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3시면 오늘날로 하면 오전 9시예요. 오전 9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요. 33절에 보면 6시, 6시는 오늘날로 말하면 정오입니다. 정오. 12시. 정오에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 제9시면 오후 3시입니다. 그러니까 정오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온 땅이 깜깜해졌어요. 다른 데 보면 해가 빛을 잃었다 그랬어요. 해가 빛을 잃고 온 세상이 3시간 동안 깜깜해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성경을 주석하는 주석가들이 이건 뭘 상징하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12시부터 이제 오전 9시에 못 박히셨는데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3시간 동안 온 세상이 해가 빛을 잃고 깜깜해진 것은 뭘 상징하는 것이냐? 그래서 많은 성경 주석가들이 이렇게 주석을 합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 죄 대가에 대해서 그 죄가 얼마나 무섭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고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것이다. 그래서 3시간 동안 해가 빛을 잃고 어두웠던 것은 이 세상의 죄가 그만큼 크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37절에 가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셨다. 돌아가셨어요. 오후 3시입니다.
그러니까 정오부터 오후 3시까지 온 세상이 깜깜하더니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딱 운명하셨어요. 근데 여기는 기록이 없는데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요. 운명하시기 바로 직전에 다 이루었다. I have finished. Finished가 말해 끝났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루었다. 완성했다 그런 뜻이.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운명하시면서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완성했다. 그 말씀은 구원의 조건을 완성했다 그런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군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 군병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에 해당한다고 정죄했던 산헤드린 공회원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써 끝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은 실패한 종교 지도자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 말씀하기를 다 이루었다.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었고 구원의 조건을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일어난 일들이 있습니다. 그 뒤에 봅니다. 자, 그 뒤에 15장 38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여기는 간단하게 기록했는데 마태는 좀 길게 기록을 했어요. 예. 마가복음은 이 사복음서 가운데 가장 짧아요. 그래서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이 됐다. 그렇게 주장들을 많이 하죠. 어쨌든 마가는 그냥 한 절로 설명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운명하심과 동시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성소의 휘장이 둘로 쫙 갈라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가보죠. 히브리서 10장으로 갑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clears throat> 20절입니다. 자, 363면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랬죠. 그러니까 육체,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써 이제 사람이, 죄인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뭐라고 그래요? 중보자 그럽니다.
제가 안 쓰는 게 좋다. 어쨌든 이제 인간이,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설명을 했잖아요. 원래 성소 안에 보면 성소가 있고 지성소. 예. 그래서 그 안에 휘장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는 아무나 못 가요. 이 지성소를 우리가 시은소가 있는 지성소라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잖아요. 여기는 일반인이 못 들어가요. 제사장들도 못 들어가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곳이다. 그런데 이제는 그 길이 딱 열린 거다. 그 휘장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의 육체다. 분명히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 이후에 성령이 강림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그걸 뭐라 그러냐? 보편적 은혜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제 보편적으로 지구촌 곳곳에 다 들어갑니다. 이 복음이 들어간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편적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기는 하나, 우리 시대에 예수님처럼 중간 역할을 하는 그런 특별한 사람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다이렉트로 직접 기도하면 되는 것이다. 그래도 우리는 그걸 뭐라 그래요? 보편적인 은혜다. 성령의 역사도 보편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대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러니까 성령이 강림하신 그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요. 요 시대를 우리가 이제 교회 시대라 그러는데, 이 시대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없어요. 특별한 것을 주장하면 그 사람은 신비주의가 되거나 아니면 이단의 교주가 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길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3장 16절 말씀하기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이게 바로 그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27장 51절. 마태복음 예수님께서 운명하신 후에 어떤 일이 있었나? 마태복음 27장 51절 우리 읽겠습니다. 51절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clears throat> 그렇죠. 거기 보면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찢어져 둘이 되고, 거기 보면 바위가 터지고 땅이 진동하고 무덤들이 열리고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그 순간에 모든 세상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순간에 예루살렘에 있던 그 무덤 주위가, 공동묘지 요 무덤 주위가요, 갑자기 지진이 막 나더니 무덤들이 다 열렸어요. 그리고 그 속에 있던 죽어서 장사되었던, 잔다 그 말은 죽은 사람들이에요. 무덤 속에 있던 사람들이 많이 살아났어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순간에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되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의 그 무덤들에 갑자기 땅이 진동을 막 하더니 무덤이 펑펑펑펑 터지면서 무덤 속에 있던 사람들이 살아난 거예요. 그 뭘 우리에게 상징하느냐, 가르쳐주느냐. 예수님께서 새로운 생명, 부활을 지금 시작하셨다. 예수님이 곧 이제 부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부활이 왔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줘, 실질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현장에서 무덤들이 탁탁탁 일어났어요. 이게요, 이번 주일날 우리가 고린도전서 15장을 공부할 텐데, 예수님이 오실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무덤들이 다 열립니다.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 살아나. 이제 무덤들이 팡팡팡팡 다 터진다고요. 그리고 죽었던 사람들이 다 살아나는 거예요. 신령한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거를 믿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죽었지만, 내가 운명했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이제 곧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믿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시간이 되는 대로 보겠습니다. 15장 다시 마가복음 15장 47절로 갑니다. 15장 47절 시작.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바로 앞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새로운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안치를 해요. 그런데 여기 보면 이름이 있어요. 이름. 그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여인들이 끝까지 그 예수님의 무덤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다 어디 갔죠? 다 도망쳤어요. 36개 조량당 다 도망쳤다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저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던 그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36개 조랑난 쳐서 그리고 자기 고향으로 가버렸어요. 네, 이 여인들이 누구냐? 갈릴리로부터 내려온 여인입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자기의 소유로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12명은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원해서 자기 소유를 다 들여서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이에요. 근데 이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의 그래서 16장에 가보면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부으러 갔다가 거기서 예수님의 빈 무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뭘 말씀해 주냐면 끝까지 따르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르는 자가 그날에 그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아무도 호언장담하지 말라 그랬죠. 예, 아, 나는 순교할 거라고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그날 가봐야 돼요. 어쩌면 그렇게 순교하겠다고 그런 사람이 어쩌면 제일 먼저 36개 조량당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해주는 것은 고맙고 그렇게 결단해주는 것은 고맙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때 가봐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는 약합니다. 끝까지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믿음 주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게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고 결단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어쩌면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지는 않겠지만 그냥 36개 조랭나하고 도망갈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어쩌면 예수님을 부인할 줄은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도 우리 자신을 믿거나 우리 자신을 그렇게 너무 호언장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은혜 주시면 하는 것이고 주님 끝까지 따라갈 수 있도록. 마지막 한 번 더 15장 42절입니다. 이날은 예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이 당돌이 그 말은요, 번역을 이렇게 해서 그렇지 당당하게, boldly, 당당하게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하니 이 사람은 거기 줄겁시다. 존귀한 뭐래요? 공회원. 공회가 뭐라고 그랬어요? 산헤드린 공회.
공회란 말은 대제사장을 포함해서 72명으로 구성되어진 입법, 사법, 행정을 다 세 3권을 다 가지고 있는, 여기 아무나 못 들어가죠. 근데 아리마대 사람 이 요셉은 존귀한 사람이라, 그 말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임받고 영예로운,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다는 거예요. 그 나무 십자가에 달려서 피 다 흘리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지금 예수님의 시체가 그냥 나무 십자가에서 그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고요. 아무도 그 시체를 어떻게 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당당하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어디 갔단 얘기예요. 어디 갔다는 겁니다. 사람은 몰라요. 베드로가 거기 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베드로가 거기 와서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시체를 잘 모셔다가 장사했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근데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는 흔적도 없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담대하게 빌라도에게 가서 말합니다. 이건 빌라도가 그 당시 총독이었고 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총독의 허락 없이는 시체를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본디오 빌라도가 좀 거부할 수도 있어요. 그거 뭐 한마디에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당하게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주시오. 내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가겠소. 그러니까 그 빌라도가 하는 얘기가 거기 있는 사람들을 시키는 거예요. 죽었나 살았나 봐라. <laughs> 이 진짜 죽었는지 한번 가서 찔려봐라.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빌라도의 명령을 받고 가서 예수님이 진짜 돌아가셨나 안 돌아가셨나 확인하고 숨이 멎었거든요. 그러니까 빌라도에게 와서 하는 얘기가 아, 숨 끊어졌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때서 빌라도가 가져가! 그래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기의 새 무덤, 아무도 거기에다가 시체를 넣지 않는 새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이렇게 안치한 거예요. 우리가 오늘 새벽에 공부할 때 구레네 시몬 공부했잖아요. 구레네 시몬. 네, 구레네 시몬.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시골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갑자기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 골고다 언덕까지 대신 지고 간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는 은혜를 받은 거예요. 억지로라도 지고 가니까. 근데 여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억지로 한 게 아니에요. 자원해서 예수님의 시체, 본디오 빌라도가 허락할지 안 할지도 모르지만 당당히 가서 담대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말하고, 그리고 그 무덤에다가 예수님의 시체를 안치를 하고 무덤 입구를 막았던 거예요. 이런 걸 보면요, 우리 인생에서 구레네 시몬 같은 그런 기회가 억지처럼 되었는데 그것이 어쩌면 우리 인생의 놀라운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우리의 눈이 번쩍 뜨여가지고 아, 이거는 내게 주신 기회구나, 그래가지고 그 기회를 잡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에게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없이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내가, 내 가정이 아니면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가 주춤주춤 주춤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그래서 회의 많이 하지만 어쩌면 우리 가정에 있어서, 어쩌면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최고의 은혜, 기회를 주신지도 모른다. 우리가 주저주저 하다가 어쩌면 인간적인 생각을 자꾸 내세우고 주저하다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정말 최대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다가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좀 생각해 보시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던 그 여인들을 좀 묵상을 하고 4월 4일에 있는 기도원협회 24시 교회 학교 중고등학교에 성경을 배포하는데 악한 마귀 방해하지 않도록 틀림없이 사단이 방해합니다. 이 성경을 전하는데 방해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기도 부탁을 하러 온 겁니다. 자, 우리 말씀.